네, 오늘의 주제는 여성분이 호감을 느끼는 성격 일 위. 네, 오늘의 주제는 여성분이 호감을 느끼는 성격 일 위. 이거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배려, 배려.
어? 어, 정답이에요. <laughs> 맞아요. 일 위는 배려심이 많은 분. 근데 이거 퍼센테이지가 진짜 어마어마해요. 배려심이 많은 성격이 좋다고 말한 여성분이 육십이 퍼센트.
이 배려가 나에 대한 배려도 있지만 타인에 대한 전반적인 배려를 다 보는 것 같아요.
음. 음. 맞아요. 저 진짜 중요해요.
음.
저 그 남자 이상형 얘기할 때 꼭 말하는 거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어른이랑 아이들한테 잘하는 사람.
음.
음. 뭐 어쨌든 다시 환기를 해서 이 위는 상냥하고 부드러움. 뭐 비슷한 계열이 아닌가.
그쵸?
음. 그리고 삼 위는 성실함. 어, 맞아요.
음.
성실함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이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순위가 있는데 일 위가 명랑하신 분.
<laughs> 진짜요?
의외죠. 명랑하신 분이 무려 육십사 퍼센트.
진짜 여자한테 바라는 게 밝은 성격, 밝고 명랑한 거를 좋아하는구나.
응. 응. 네, 그런 게 일 위고 이 위가 솔직함이래요. 어, 어, 그래서 어, 되게 의외다.
음.
뭔가 공감 못 하겠는 부분도 있고 내가 남자가 아니라서 그런가? 네.
아, 근데 이거 성별 떠나서 너무 어둡고 소극적인 것보다는 밝고 진취적이고 그런 게 좋을 것 같고, 막 말 안 하고 숨기고 뭔가 비밀이 있을 것 같은 사람보다는 솔직히 자기 의견을 피력할 수 있는 사람?
응, 응. 응, 응. 맞아요. 응, 응. 응, 응. 그런 사람이 좋긴 한데 그리고 반대로 비호감으로 선택한 것도 이거 가져와 봤는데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외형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나약한 분들이 싫다.
이게 매력이 있을 것 같긴 해요.
이렇게 얘기하신 분이 많으셨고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건방진 <laughs> 성격이 싫다.
음.
<laughs> 어, 실장님은 그러면 성격을 이렇게 여러 가지 분류를 해봤을 때 나는 이런 게 가장 중요하다, 일 위.
나는, 음, 그러니까 배려, 배려가 중요하고 싫은 거는 이기심인 것 같아요.
음, 음. 어, 뭔가 이렇게 상반되네요, 두 개가.
예.
어.
이게 막, 아, 그렇다고 바보같이 무조건 이타적으로 살라는 건 아닌데, 자기 욕심이 너무, 너무 많은 나머지 상대에게 해를 가할 정도의 이기심을 가진 사람은 어려울 것 같아요.
음, 음. 음, 음. 아, 맞아요. 저는 이 세 가지 중에서는 성실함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 이런 걸 느꼈고, 어, 나라면 성실함이 일 위일 텐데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
아, 진짜요?
예. 그리고 싫은 거는 그 솔직하지 못한 거, 거짓말하는 거 진짜 너무 안 되겠다.
음, 아, 그치.
예, 예. 그런 걸 생각을 했어요. 그 다른 분들도 좀 궁금해요. 이게 사실 많을 거예요. 저희도 지금 얘기하면서 계속 나왔지만 저랑 실장님이 얘기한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서 아니야, 나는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라던가 아, 이것보다도 이거 정말 안 됩니다 라던가 해주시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. 보면서 아, 맞아 맞아 이것도 중요한데 이러면서 네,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땡.
네.